라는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실점을 하면 위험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군요.
예.
이번 청룡기에선 한 경기 1승을 거뒀습니다. 4.50의 평균 자책점, 5.2이닝 동안 3실점 기록했던 김건우 선수입니다.
이 김건우 투수는 뭐 145km의 빠른 공까지 올 시즌에 던진 적이 있고요. 거기에다가 탈삼진 능력이 이 선수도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다만 이 삼진도 많이 잡지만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 볼넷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오늘은 얼마나 안정적인 볼 제구력이 뒷받침이 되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 4번 타자 상대합니다. 초구부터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
아, 뒤로 빠져나갔어요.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3-1에서 그대로 지켜봤습니다. 볼넷입니다. 초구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좋았어요. 김건우 투수의 장점은 빠른 공과 커브 그리고 이 체인지업인데 이 체인지업이 뭐 지금 저 정도라면은 고교 정상급 수준입니다. 예.
아, 네. 선수들이 이제 타이밍 맞추기 정말 쉽지 않은 어떤 공들을 가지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삼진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공이 되겠죠.
낮은 공이었고요. 타구가 높게 뻗어가는데요.
자,
우익수와 중견수가 처리하고요. 3루 주자 홈으로 뛰어듭니다.
훌륭한 타격을 했습니다.
네.
국대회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2학년 학생 오늘 김건우 선수가 먼저 선발 등판하게 됩니다.
올 시즌 최고 구속이 이제 146 정도 나왔고요. 이제 평균적으로 140대 초반에 4할대가 넘거든요.
그렇죠.
팀 평균 출루율이 4할대 넘는다는 것은 그만큼 투수를 괴롭히는 능력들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요. 지금 김건우 투수가 아직까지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전국대회에서 지금 북일고가 연이어 지금 콜드패를 당하면서 좀 아쉬움이 커. 자, 드디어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왔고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지금 마수는 굉장히 스카우트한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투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이제 올해 잘 성장을 하면 내년도 이제 SK가 1차 지명할 수 있는
들이 모두 다 이제 좌완 투수가 되겠습니다. 자, 바깥쪽 빠져요.
네. 그렇죠.
바깥쪽 빠른 볼. 스트라이크.
가운데에 던지기에 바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카운터 잡기.
1루주자 스타트 끊을까요?
자, 움직였어요. 네.
그렇군요. 땅볼이 됐고 짧게 바운드 처리했고 타자 주자만 잡아냅니다.
잡았습니다. 네.
스타트를.
자,
자, 낮은 공을 골라.
네.
자, 좋은 볼을 뿌립니다.
네. 140다. 아, 네.
아, 이 공이네요. 삼진입니다.
야, 네.
완전히 타이밍을 뺐네요.
그렇습니다. 네. 바깥쪽에서 자신이 원하는 네, 그런 각도를 만들어내는 좋은 체인지업.
예.
얘기했듯이 북일은 이런 큰 경기 첫 단추를 이제 잘 깨고 석점을 뽑는 그런 의미를 좀 가져야 되는 지금 최근 분위기.
그렇죠. 네. 할 정도로 네. 그런 이변의 승부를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백끝에 맞았고 깎게 맞았는데요. 우익수가 따라가서 박수빈이 처리했습니다.
아, 네.
강영규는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면서 선취점의 기회를 놓치는 북일고등학교입니다.